네, 반갑습니다. 현재 미국의 블록체인 산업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술을 선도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당선된 트럼프, 이 트럼프가 앞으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이 일론 머스크와 이 새롭게 설립된 가상자산 부서, 이 도지는 블록체인 기술을 다른 사업과 연결하여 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려는 전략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중국의 트론코인 창시자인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인수한 이 미국 기업, 이 비트토렌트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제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 드리기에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리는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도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이 트럼프가 지난 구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보유하겠다라는 발표를 하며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를 해석해 보면 이 전쟁으로 직접적인 거래가 어려워질 수 있는 금이 아닌 이 온라인 거래가 가능한 이 비트코인을 이 새로운 전략 자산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건데요. 자, 트럼프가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데에는 일론 머스크와 그의 스타링크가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인터넷을 차단하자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스타링크 위성을 통해 우크라이나 네트워크를 연결시켜줬는데, 자, 이는 결국 전쟁통에서도 사용 가능한 이 네트워크 연결을 전 세계인에게 증명을 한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스타링크도 지구 전체를 연결한 인터넷이고 이 삼천육백 대의 위성을 쓰는 것 대비 적은 사용자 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에 따라 이 대량 데이터 전송과 분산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데, 여기서 이 비트토렌트의 본질적 가치는 일론 머스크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토렌트는 이 세계 최대 파일 공유 네트워크 플랫폼인 이 토렌트로 시작을 해서 저스틴 선의 트론이 인수 후에 블록체인 기술과 통합한 암호화폐인데요. 이 토렌트는 사용자 수가 십억 명이 넘어가며 현재 이 비트토렌트도 수억 명의 사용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 비트토렌트는 대량 데이터 전송과 분산된 네트워크 관리에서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는 정확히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이 스타링크 약점을, 약점을 해결하는 요소로 작용을 하고, 이러한 내용들이 퍼지며 일론 머스크와 비트토렌트가 서로 섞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루머나 소문들이 아니더라도 이 비트토렌트의 차트는 현재 굉장히 좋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십일 년도 암호화폐의 전성기와 함께 이 비트토렌트도 가격이 엄청난 폭등을 맞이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현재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차트 패턴이 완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우선 여기 보시면 낮은 변동성을 갖고 움직이면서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리고 물량이 다 매집됐다 싶으니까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려 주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죠. 자, 그리고 마무리 형식의 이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고 이전 매집 평단 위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데 현재 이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의 순환매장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차트의 패턴을 봐야 이런 코인을 찾는지까지 좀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자, 첫 번째로 세력이 장기간에 걸쳐서 매집하는 저 흔히 말하는 이 박스권이 형성이 되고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자, 세력들이 시간과 돈을 써가면서 고점을 만들었는데 고점에서 차익 실현할 물량이 없다면 바보겠죠? 자, 하지만 세력들은 굉장히 똑똑하고요. 이 매집을 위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 보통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패턴으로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개피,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이 기간 조정과 가격을 갑자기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의 공포를 주면서 이 물량을 뺏는 가격 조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뺐었다 싶으면 이 상승의 신호탄을 추적해야 되는데요. 보통 상승의 신호탄은 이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죠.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 도지코인은 이 년 동안 횡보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 터트린 다음에 이렇게 상승해 줬습니다. 그리고 개미털기 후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패턴으로 도지코인은 오만 사천 퍼센트나 상승해 줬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비트토렌트 코인도 이러한 패턴이 나와줬고 앞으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발탁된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와 협업으로 인해 다양한 프로젝트와 출시를 하며 앞으로 더 크게 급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가 계속해서 이 비트토렌트 관련 급등 정보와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중요하게 바라볼 이 미국 관련, 특히 일론 머스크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계속해서 다뤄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꼭 눌러주셔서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동으로 참여되는 이벤트, 이 비트토렌트 코인 최소 백만 개 전송해드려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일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지급을 받았는데요. 자, 일만 달러면 하나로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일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열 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을 받아가는지 알려드리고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